여보, 오늘도 출근해야 돼. 아직도 자고 있으면 우리 엄마한테 혼날지도 몰라. 빨리 일어나.
아, 진짜 나 하기 싫다고. 어머님 식당 일을 도울 바에야 원래 다니던 회사를 다시 다닐래?
그건 약속에 어긋나잖아. 당신도 처음에 다 동의하고 나랑 결혼했던 거 아니었어?
그건 그렇지만 그래도 나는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지. 당신만 어머님 일 도우면 안 돼? 나는 도저히 식당 일 같은 건 적성에 안 맞는단 말이야.
누구는 처음부터 적성에 맞아서 해? 나랑 당신이 결혼해서 우리 부모님 식당 물려받기로 약속했잖아. 당신도 다 동의하고 그 대가로 집이며 차며 다 받았으면서.
그건 그런데 솔직히 너무 힘들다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10시간씩 주방일하라는 게 말이나 돼? 난 태어나서 한 번도 그런 일 해본 적 없단 말이야. 그냥 차라리 당신 혼자 어머님 식당 물려받고 나는 회사 다닐게.
우리 부모님 성격 알잖아. 절대 가만 안 있을걸? 결혼할 때 부모님이 사줬던 집이랑 차 전부 다시 돌려달라고 할 거야.
그건 절대 안 돼. 내 친구들이 시댁에서 새 아파트랑 외제차 사줬다고 얼마나 부러워했는데.
그래, 당신도 그 나이 먹었으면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것쯤은 알 거 아니야? 월급을 안 주는 것도 아니고 힘든 일을 시키는 것도 아닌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게다가 그냥 이유 없이 당신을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부모님 나이 때문에 우리한테 가게 물려주시고 은퇴하실 생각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몇 번을 이야기해? 당신이 알아서 물려받으라니까? 나는 그런 식당에 관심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다고.
당신 말 다 했어? 그래서 오늘 진짜 일하러 안 나오겠다고? 그럼 오늘 하루는 몸 아파서 못 나온다고 말씀드릴 테니까 집에서 하루 쉬면서 생각 좀 잘해봐.
오늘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 안 나가고 싶어. 당신이 진짜 어머님, 아버님한테 말씀 좀 잘 드리면 안 돼? 나는 정말 식당 일이 적성에 안 맞는 것 같다니까?
그럼 일단 당신 타고 다니는 차키랑 우리 아빠가 준 신용카드부터 반납해. 집도 빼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하고.
아, 진짜 치사하다, 치사해. 원래 결혼하면 시댁에서 집 사주고 차 사주고 하는 거지. 치사하게 돈으로 협박하기야?
내가 협박하려는 게 아니라 당신이 우리 부모님한테 약속하고 받은 거잖아. 그때도 분명히 이야기했어. 가게 안 물려 받을 거면 집안 재산 욕심내지도 말라고. 근데 당신이 전부 다 할 수 있다면서 호언장담했잖아.
아니, 말이 그런 거지. 일단 주시겠다고 하는 건 어떻게든 받고 봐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부모님은 한 입으로 두 말 하는 사람이 아니야. 내 입으로는 도저히 이야기 못할 것 같으니까. 가게에서 일하기 싫으면 당신이 직접 이야기해.
아, 진짜.
저는 아내와 작년 가을에 결혼했습니다. 제 부모님께서는 30년 넘게 순댓국집을 운영하고 계세요.
남들 생각할 때는 별거 아닌 순댓국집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름 저희 지역에서 유명한 맛집이고 본점과 분점 두 개를 포함해 총 세 곳을 운영하는 중입니다. 아내는 결혼 전까지는 작은 중소기업에서 사무직으로 일을 하던 사람이었고 제 부모님은 아내와 제가 가업을 물려받길 원하셨어요. 결혼하고 싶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가게 일을 같이 하지 않는 사람은 며느리로 인정할 수 없고 만약 억지로 결혼한다고 해도 집안 재산은 한 푼도 물려줄 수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내는 부모님 앞에서 식당 물려받겠다고 큰 소리를 떵떵 쳤고 그 말에 저희 부모님도 앞으로 잘해보자는 의미로 좋은 신혼집이며 아내가 갖고 싶어하던 외제차까지 전부 사주셨어요. 작년 가을에 결혼해서 올해 초까지는 신혼생활을 즐기라고 일부러 식당으로 부르지 않으셨는데 지난 2월부터 출근해서 일을 시작하자마자 아내는 불평불만을 쏟아냈습니다. 첫날부터 힘들다 못하겠다고 하는 걸 지금까지 간신히 어르고 달래가며 여기까지 왔는데 갈수록 점점 더 상황은 안 좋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보, 나 진짜 순댓국집 같은 거 물려받기 싫어.
그럼 이걸 어떻게 나 혼자 해? 부모님 연세도 있어서 은퇴하고 편히 쉬게 해드려야지. 내가 다른 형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당신이 도와줘야 할 수 있어. 우리 부모님도 그렇게 하길 원하시고.
몰라, 손님 많은 것도 싫고. 솔직히 손님 한 명 왔다 가봐야 몇천 원 벌지도 못할 것 같은데. 시부모님이 돈 많이 벌었다는 것도 거짓말하는 것 같아.
아니야. 우리 부모님 결혼하시고 나 태어날 때까지만 해도 우리 집 정말 가난했는데 먹고 살 거 없어서 순댓국 장사 시작해서 지금 이만큼 사는 거야? 본점 건물은 아예 부모님이 사버렸기 때문에 월세도 안 내고 원룸 건물도 한 채 갖고 계셔.
원룸 건물? 그럼 나는 순댓국집 대신에 원룸 건물을 내가 관리할게. 난 요리에도 소질 없고 손님 상대하는 것도 힘들어서 가게에 있기보다는 건물 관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거 관리할 것도 없어. 게다가 우리 부모님 은퇴하면 거기서 월세 받아서 용돈 쓰실 생각인데 왜 당신이 벌써 달라 말아야? 가게가 세 개나 되는데 나 혼자 어떻게 다 관리하냐? 당신이 최소한 하나라도 맡아서 해줘야 나도 편하지.
그럼 그냥 이참에 가게를 팔아버리는 건 어때? 당신도 평생 순댓국이나 만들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 장사도 잘 되니까 비싸게 사는 사람이 있을 텐데. 싹 다 팔아버리고 우리 폼나는 빵집이나 카페 같은 거 하자.
야, 순댓국 팔면 후줄근한 일이고 커피 팔면 폼나는 일이야? 어차피 장사는 다 똑같아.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뭐하러 팔아? 내가 물려받고 운영을 못해서 망할 때 망하더라도 가업은 물려받아야지.
진짜 그까짓 순댓국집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솔직히 아침 일찍 출근해서 순대 만드는 것도 이해 안 가. 요즘엔 순대도 공장에서 받아서 쓴다던데. 직접 만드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루에 정해진 양밖에 못 팔잖아.
모르는 소리 하지 마. 공장에서 순대 받아서 쓰면 우리 가게 망해.
그럼 아버님, 어머님이 아침에만 일찍 나와서 순대 만들어주고 가시면 안 돼? 그만큼 우리가 월급을 드리면 될 거 아니야?
아니, 순대 만드는 게 가장 힘든 일이고 그 일은 직원한테 맡기지도 못하는데 은퇴한 부모님을 불러서 시키자고? 그럼 당신은 돈만 받게? 우리 부모님한테 얼마나 드릴 생각인데?
아침에 딱 3시간만 일하면 되니까 100만 원씩 드리면 되지 않을까? 소소하게 용돈벌이도 하고 원래 은퇴하고 나서도 집에만 있으면 심심하실 거 아니야?
그냥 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게. 대신 우리 집안 경제권은 전부 내가 관리할 거고 당신은 앞으로 평생 생활비 주는 거 받아서 써.
뭐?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우리 돈 관리는 내가 하기로 했잖아.
그건 당신이 같이 식당을 물려받았을 때 이야기였지. 직접 나가서 돈 벌어오는 것까진 뭐라 안 할게. 근데 가게에서 버는 돈은 앞으로 신경 쓰지 마.
절대 안 돼. 이건 계약 위반이야. 당신 나한테 사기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사기 결혼은 내가 할 말이지. 우리 부모님이 요즘에 뭐라고 하시는 줄 알아? 순진하고 참해 보여서 다 물려줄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잔머리 굴리고 농땡이만 부릴 줄은 몰랐다더라. 애초에 못하겠으면 한다고 말을 하질 말던가.
그럼 나보고 평생 순대나 만지면서 살란 말이야? 돈 많은 척은 다 하더니 공짜로 부려먹으려고 나랑 결혼했니?
말은 바로 하자. 내가 돈 많은 척 한 게 아니라 너가 넘겨짚고 나한테 접근한 거잖아. 그래도 결혼했으니까 참고 살 생각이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이혼하자.
뭐? 이혼하자고? 좋아, 당신 원하는 대로 해줄 테니까 위자료 내놔. 이 집이랑 차는 받아가야겠어.
무슨 헛소리야? 애초에 우리 집은 부모님 명의로 산 집이고 당신 타고 다니는 차는 리스야. 당신이 리스비 내고 탈 수 있으면 가져가던지 맘대로 해.
나한테 준다고 했잖아. 그럼 이혼해도 줘야지. 왜 약속이 달라져?
약속은 당신이 먼저 어겼어. 억울하면 변호사라도 구해서 소송 걸어보던가.
이런 일로 이혼은 좀 그렇다. 가게는 매일 나가는 건 그렇고 이틀에 한 번이라도 나가보려고 노력할게.
아니야, 됐어. 하기 싫은 일 억지로 하지 마. 우리 부모님도 이제 나오지 말래. 짐 싸서 너네 집으로 가 있어. 이혼 서류 준비되는 대로 보내줄 테니까.
여보, 내가 잠깐 힘들어서 어떻게 됐었나 봐.
당신 본심 잘 알았으니까 더 이상 할 말 없어? 바로 도장 찍던가 억울하면 소송을 해.
여보.
그렇게 저는 아내와 협의 이혼했고 아내가 원하는 위자료나 재산분할은 한 푼도 주지 않았어요. 얼마 하지도 않았지만 아내가 출근한 날은 전부 일당으로 계산해서 저희 부모님이 주었으니 보상을 해주고 말고 할 것도 없었죠. 애초에 할 생각 없었으면 말이라도 하지 말던가 부모님도 본인들 은퇴 시기 미루는 한이 있어도 저런 며느리한테는 못 물려주겠다고 하시네요. 일을 시켜봤자 제가 얼마나 힘든 일을 시킨다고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었는데 굴러들어온 복을 걷어차는 것도 능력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